이거 그냥 근데 모터글라이더 타러 다니는 애들 사냥하는 재미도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야. 오우. 낙하산 보소. 챌린저 낙하산이거든요. 일단은 얘랑 나랑 경쟁을 해야 되는데 딱 탔을 때
짜자잔.
아, 에바야!
짜자자잔.
나이스! 뒤져! 아, 아, 다 죽이긴 했는데.
我去。
아, 에바다, 진짜로. 이거. 아, 와, 지리긴 했는데. 바로 참교육. 이렇게 글라이더 쟁탈전. 아니, 이거 쟁탈전이 너무 심하다, 진짜로. 와, 빡세네. 이렇게 비행기를 타러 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항상 좀 비행기 운전석, 그 운전석에서 이제 슬롯을 돌리기 전에 이 시속을 올리기 전에 먼저 운전석에 타면 안 돼요. 웬만하면은. 여기서도 초, 총소리가 어 잠깐만, 잘못했다. 낙하를 잘못했지만 아, 얘는 어차피 여기를 파밍하는 애기 때문에 바로 샤먹고 째주고. 자, 갑시다. 황금 미라도 타고. 아이고, 고생들 하십니다.
아, 이거 너무 개꿀인데? 뭐야? 아, 이렇게 킬 먹으면 되네. 아, 이렇게 죽이면 되네. 아주 개꿀이구만. 잠깐만, 타시려고 하네? 아, 잠깐만. 아, 간다. 쟤 간다. 이거 무조건 막아야 돼. 잠깐만. 쟤, 이 캄포밀타, 캄포밀타 가고 있거든요? 이거 내가 볼 때, 이제, 요즘에 이제 배틀그라운드 너무 어렵다. 어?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모터글라이더, 모터글라이더 죽, 먹으러 가는 애들 그냥 총 하나 주고 죽이러 가면 돼. 어차피 싸우느라 모터글라이더 먹지도 못하거든요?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출발 자체를 못하니까 그냥 총 들고 모터글라이더가 젠되는 곳으로 일단 달리세요. 거의 한 스쿼드 꽁kill. 이거 설마 글라이더냐? 아, 얘들아. 아, 왜 그래, 얘들아. 아, 또 있는데? 아, 맞네. 모터글라이더. 아. 오는데? 뒤져. 어?
맞췄는데? 아, 까비. 총알이 많이 없나 본데? 쟨 또 뭐야? 어? 그거 터졌다고 임마. 그거 터졌다고요. 죽을 뻔했네. 아우 씨. 이거 그냥 근데 모터글라이더 타러 다니는 애들 사냥하는 재미도 있는데? 이 모터글라이더 나오고 난 다음에 이거 비행기 타겠다고 애들이 그냥 게임을 제대로 안 하네. 게임을 제대로 안 해. 어? 게임 좀 해라 이놈들! 이놈! 야마! 게임 좀 해! 어? 게임 좀! 다 이제 돌아다녀 보다가 애들도 체념하고 나서 이쪽으로 돌아온 건가? 왼쪽 라인에는 다 없단 소리 같은데. 이거 근데 다 어디 전봇대나 땅에 처박혀 있어서 이거 숙련된 글라이더 운전자가 아니면은 한번 날면은 땅에 닿질 못하는 것 같은데, 상황 보니까. 남은 건 이 위에 하나 정도인데. 어? 아, 제발.
Nope.
어, 진짜로. 한 대도 안 남았냐, 어떻게 된 게. 이거 진짜 flare gun으로 글라이더 나오게 해줘야겠다. 어?
이게 뭐야! 차가 왜 이렇게 뒤집어져! 잡지. 아, 에바야!